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쌍둥이엄마 TV의 쌍둥이엄마.
쌍둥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전라북도 완주군 화산면에 있는 화산한우 먹으러 왔어요.
화산한우 먹으러 왔어요.
따라오세요.
따라오세요. 짠 짠 짠 짠. 화산한우 육사시미 맛있겠죠? 먹어봐야지. 쌍둥이 아빠.
너무 맛있어 보이죠?
아, 이 색깔 보세요.
기가 막히네.
네, 육질이 쫀득쫀득하고 양념장, 소금. 이거는 소금
소금 양념장 찍어서
찍어서 어떤 맛인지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소금간.
한우 육사시미 쫀득쫀득하고 달달하고 구수하고 너무 맛있어요.
맞아요. <laughs> 열심히 먹게요.
근육과 뼈에 좋대요, 육사시미가.
오, 그래요?
네.
쌍둥이만 이만큼.
여자분들은요, 피부가 탱탱 <laughs> 탱탱.
빈혈.
빈혈도 좋고.
빈혈에 있는 사람.
빈혈. 너무 맛있어.
고기 먹을 줄 아는 사람은요, 야채랑 안 먹어요.
태음인은
야채랑 안 먹고 이 자체를 먹는 거예요.
요거만 Good, 최고.
쌍둥이 아빠 벌써 다 먹어가. 이 한 접시를. 우와, 쌍둥이 아빠 대박. 화산한우 화이팅!
짱.
짱!
찐. <laughs> 찐, 찐. 한 점밖에 안 남았는데 어떡하지?
쌍둥이 엄마 아빠는 착하니까 사이좋게.
네, 자,
사이좋게. 마지막으로 짠 한번 해. 자, 마지막으로 짠.
화산한우 짠. 화산한우 짠. 최고. 맛은 명품.
쌍둥이 아빠 또 먹고 싶다. <laughs> 여러분, 이번에는 안창살 먹어볼 건데요. 짠! 너무너무 색깔이 고와요. 네. 쌍둥이 아빠 너무 맛있어 보이죠?
너무 맛있어 보여. <laughs>
자, 이 안창살은 살짝만 구워서 먹을 거예요.
살짝
살짝. 우와, 이거를 자주 뒤집으면 안 돼요. 살짝만 여기 가에 테두리에 익는 모습 보이죠, 쌍둥이 아빠? 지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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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게 익은 찬스예요. 우와. 자,
한우구이가 날개를 폈어요.
오, 쌍둥이 아빠 표현력이 너무 멋있어요. 한우는 많이 익히면 쌍둥이 아빠 질겨져요.
딱딱해져.
질겨져. 버섯도 넣을 거예요.
한번 넣어볼게요. 어떤 맛일지.
쌍둥이 아빠 어때요?
육즙이 살아있고요. 달달해요.
달달해요? 자,
한우의 특징인가 봐.
<laughs> 스멜, 안창살. Good.
다른 것들이랑 같이 한번 섞어서.
살짝 흔들어 주세요. 여러분, 지금 제가 불을 껐어요. <laughs> 자, 오, 이렇게 돼야 되는군요. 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살짝, 오, 대박. <laughs> 네, 다 구워졌어요. 네, 여러분 양파를 이럴 때 먹어도 맛있답니다. 고기를 꺼낼게요. 우와. 쌍둥이 아빠, 우리 냉면 시키자.
그래서 이걸로
이걸로 같이 먹으면 맛있잖아. 와, 쌍둥이 엄마, 네, 이제 고기 잘 굽습니다. 고기랑 곁들여서 맛있게 먹어.
물냉면하고 안창살하고의 조합.
오케이. 잘 구워진 소금장 찍고. 또 먹어봐야지. 안창살.
화산 한우는 우리나라 면 단위에서 사육두수가 가장 많은 곳이라네. 한 1,500가구 3,000명 정도가 사는데 대부분이 다 한우 농가라는 거야.
그래. 그렇게 신경을 쓰니까 이렇게 맛있나 봐. 와, 역시 화산한우는 짱이에요.
2015년에 구경 9가지 명품, 8품, 8미 뭐 이렇게 지정을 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한우.
오, 팔미.
팔미의 화산 한우.
화산한우. 따봉, 따봉, 따봉.
완주의 팔미 중에 하나, 화산 한우.
오, 그렇구나. 그 빅뉴스인데.
완주를 대표하는 음식인 거지.
여기까지.
완주 팔미 중에 하나인 화산한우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도 많이 많이 먹으러 오세요. 안녕.
안녕.